소금에 약간 뿌려서 소금에 뿌려서 와사비를 이렇게 해서 올려서 먹습니다. 이렇게 먹게 되시면 참치의 본맛을 알아요. 간장에 찍고 아니면 소금에 찍고 먹은 것보다도 와사비를 넣어서 올리게 되시면 훨씬 더 맛이 삽니다. 맛은 자극이라고, 자극이 있어야지만 맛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여긴 어디죠?
골드 참치는 이제 방이동하고 신사동에 있는데 여기 오늘 신사점에 나왔어요.
저 뒤에 보니까
<laughs> 아, 저희 그 가게에 오신 분들이 한 땀 한 땀 적어주신 것들이에요.
요즘 코로나보다 힘든 불경기인데 이 이 층, 이 계단을 올라오게 하는 원동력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예. 신사동 같은 경우에는 다양하게 데이트하든지 비즈니스 모임하기가 좋아요. 코스 자체도 열다섯 가지 코스로 해가지고 정말 비싸고 맛있는 것만 나와요. 메로구이, 뭐 안키, 뭐 크림새우, 초밥 다 비싼 거로만 나와요. 네.
아, 이건 다 추가 비용 받으시죠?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코스에 풀코스로 그냥 해서.
돌참치가 흥한 이유는 참치잖아요.
예, 예. 참치에 대해서 다양하게 어떤 부위가 있고 왜 가격 차이가 나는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자, 보세요. 여기가 이제 이게 뺨 쪽에, 뺨 이렇게 해서.
뺨,
아, 뺨?
뺨 쪽에 여기 이렇게
오.
아가미 쪽.
있으면 아가미 쪽에 있는 뺨이에요. 이게서부터 시작돼요, 뱃살이. 그러니까 이건 이제 가마 쪽에, 가마 목 쪽에 있는데 어깨 쪽에 있는 가장 기름진 부위예요.
음, 겠네.
살짝만 한번 닦아볼까요? 이게 해동해서 먹으면 굉장히 기름기가 자글자글자글 거리겠죠, 그죠? 이쪽도 한번 볼까요? 이쪽도 한번 볼까요? 이거 하얗게 되죠?
예.
이게 다 지방이에요. 지방층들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보세요. 녹아라, 녹아라, 녹아라.
어, 바로 그냥.
아우, 보세요. 이게 이제 가마 쪽에 있는 살이고요. 이게 이제 일본 도로입니다. 이게 일 번 도로.
아, 이게 일 번이에요?
예, 예, 일 번 도로. 여기 옆에 있는 거예요.
가시가 더 고가인가요?
옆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한번 담가 볼게요. 해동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 와, 바로 색깔이
자, 아.
일 번 도로.
<laughs> 이건 이제 오 번 도로예요.
이것도 일 번이에요?
오 번.
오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도로가 있는데 가격 차이에 따라서, 선도에 따라서 어떤 차이가 있는가 볼게요.
예.
이것은 상대적으로 약간 좀 저렴한 거예요. 이 차이 한번 보세요. 어떤 거 먹고 싶게요? 이게 훨씬 좋잖아요, 이게요. 이게 삼만 원이라고 하면 이게 십만 원 이상 되는 거예요. 부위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보세요.
예.
이것도 뱃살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요. 이거하고 이것도 다시, 이건 이 번 도로예요.
이거 몇 번 도로예요?
저희 가게에서는 가마도로 일 번 도로, 얘가 이 번 도로 이렇게 됩니다. 이거 세 가지 부위를 저희가 사용을 해요. 이건 뭐냐면 참치에 있어서 적신이라고 하는데, 적신.
네.
적신이 어디냐면 참치의 속살, 살코기, 뱃살이 아니고 속에 있는 속살인데 이 부분들이 지방층이 없겠죠, 그렇죠?
네. 네.
이렇게 되집니다. 이렇게 빨간 색깔이잖아요. 지방이 무슨 색깔이에요?
하얀색.
하얀색하고 만나게 되시면 무슨 색? 분홍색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분홍 색깔이 가면 갈수록 더 비싼 부위다, 가격이 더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가 특별히 사용하고 있는 것이 이제 미나미 남방참다랑어, 뱃살 중에서 제일 앞단에 있는 가마 뱃살 쪽이에요. 이건 사실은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희가 또 이렇게 받아서, 왜냐면 뒤쪽 부분들은 또 질기고 좀 그런 게 있어서 제일 이 부분만 받아가지고 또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어요. 참다랑에 비해서 기름기는 약간 없습니다만 묵직한 맛이 좀 있어요. 또 식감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이런 참치들은 자연 상태에서 사실은 이렇게 지방이 많이 올라올 수 없거든요.
예.
그래서 반양식을 해서 정어리 같은 걸 많이 넣어서 살을 피둥피둥 찌게 만들어요.
아,
자연 상태에서는 이렇게 있을 수가 많이 없죠.
그쵸.
어,
어, 참치는 그리고요, 우리가 배꼽 배꼽 하잖아요.
예.
이 부위가 배꼽 부위예요. 배꼽 다음에 이 결이 있잖아요. 이게 이 결이 이게 지방층 막이에요. 딱딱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걸 구우면은 이쪽들이 이제 지방층들이 많다 보니까 더 녹진한 맛은 더 있답니다.
아,
이 하얀 부위는 먹는 부위예요? 아니에요? 이거요.
이 부위요.
예.
이 부위도 버리기도 많이 하는데 약간씩은 제가 이렇게 드려요.
예.
근데 딱딱해도 굉장히 고소한 맛이 또 있어요. 저는 이제 이 부분들을 손질하면서 저는 먹습니다만 손님들한테 막 크게 주진 않고 약간씩만 살려서 식감도 한번 느껴보세요 하게 되면 어 이게 뭐예요? 특별합니다 하면서 재밌네요. 어, 재밌는 맛이 나타나요.
대표님, 이 트레이도 직접 제작하신 건가요?
네, 이 트레이 직접 제작했어요.
이런 발상은 어떻게 생각하신 건지.
옛날에는 그 보면은 그 접시에다가 천사채 넣고 꽃 같은 거 꽂아 놓고 학을 갖다 놓고 당근으로 또 이렇게 꽃꽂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맞아, 맞아. 예. 어, <laughs> 맞아요.
그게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어.
현재 트렌드에 맞지 않는 것 같아요. 단순함과 심플함, 심플함과 깨끗함인데 정갈함인데 고민 고민해서 이거 직접 만들었어요.
황학동 혼자 가신 거예요? 아니면 인터넷 검색하신 거예요?
예, 처음에 이제 황학동 갔는데 황학동에서 내가 원하는 컨셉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잘하는 공방에 아우한테 만들어 달라, 다시 만들고 다시 만들고 해가지고 한 네 번째 지금 업그레이드 된 거예요.
네. 그 너무 깔끔하고 럭셔리해 보여요.
예. 해보세요.
와, 엄청 두툼한.
<laughs> 떡심이에요.
아, 그 부위예요?
아,
예, 예, 떡심인데 그다음에 이 정도쯤 해서 손님들한테만 드리죠.
어.
이 정도로씩만. 그래서 칼집을 내서 이렇게.
어. 예. 그야말로 특, 특수 부위네요.
<laughs> 예, 예.
어.
꼬독꼬독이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laughs>
어, 예, 어머.
자, 드셔보세요.
예.
어때요, 그죠?
그야말로 꼬독꼬독하네요. 어.
꼬독꼬독, 꼬독꼬독 거리죠, 그죠?
고소하고, 어, 좀 그런 느낌이 식감이
전복 느낌인가?
아, 그래, 맞네, 맞네.
들어. 근데 닿지 않으면 이 부위
네, 닿지 않으시면 그래서 내가 먹고 싶은 부위들 뭐가 맛있니? 뭐 이야기해봐봐 드리고 그러죠. 닿지 않으시게 되시면 전담 요리사가 되는 거거든요. 좋아하는 부위들 A하고 B하고 어떤 게 좋아? 그래, A가 좋아. 그 다음번에 A 더 드리고 두 점씩 올려줄까? 한 점씩 올려줄까?
대접받는 느낌 들 것 같아요.
<laughs> 예, 정말 가장 좋은 부분은 다찌예요. 참다랑어 일본어로랍니다. 일본 뱃살이에요. 보세요.
참치에 소금을 찍어 먹는 건가?
네, 소금에 약간 뿌려서 소금에 뿌려서 와사비를 이렇게 해서 올려서 먹습니다. 맛있어요.
오.
오.
<laughs>
고수들이 먹는, 매니아들이 먹는 방법이군요.
이렇게 먹게 되시면 참치의 본맛을 알아요. 간장에 찍고 아니면 소금에 찍고 먹은 것보다도 와사비를 넣어서 올리게 되시면 훨씬 더 맛이 삽니다. 맛은 자극이라고, 자극이 있어야지만 맛이 있어요. 그래서 와사비라고 하는 것들이 마치 라이터의 불실통처럼 그런 역할을 해줘요.
네.
와사비를 넣는 것과 넣지 않는 것에 두 가지 맛을 먹어보게 되시면 이게 와사비를 넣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
어, 그래요?
음.
예. 자.
와, 참치 맛있게 먹는 거. 음, 본연의 맛 같아요.
음. 네, 본연의 맛이 나요.
어, 정말 녹진, 고소, 집약체 같아요.
아, 예, 맞아요.
와.
예, 참치는 다 드시고 나서 이렇게 입맛을 다시면 입안에서 고소한 맛이 싹 배어나와요. 이게 참치의 매력이에요. 뒷맛이 좋거든요. 아, 참치가 이 맛이구나 라고 알, 알 수가 있답니다.
와.
아니, 왜 골드 참치의 참치는 다른 걸까요?
기본적으로 완전 해동을 해드리고요.
너무 맛있다.
두툼하게 드립니다. 두툼하게 썰음으로 인해 가지고 시간이 지나도 그 형태가 변하지가 않아요. 얇게 썰게 되시면 물이 뚝뚝뚝 떨어지고 핏기가
네.
맞아.
고이고 핏물이 들고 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뭐야 하면 죽처럼 되잖아요.
예, 물 생기잖아요.
근데 그러지가 않아요. 저희 참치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이 있어도 여기에서 물이 생긴다든지 핏기가 생기지가 않아요. 딱 그 상태 그대로 유지가 딱 돼 있어요.
와, 곧 사천 명 구독자를 앞두고 계신데 사천 명 구독자 되면은 구독자 이벤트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예, 예, 사천 명이에요. <laughs> 아, 좋죠, 뭐. <laughs> 이 인 해가지고 제가 쏘겠습니다.
사천 명 이벤트, 와!
<laughs> 예, 사천 명 이벤트. <laughs> 댓글하고 구독, 아, 볼만하다 하시면 하세요.
야, 알겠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많이 덥습니다. 그죠? 다들 건강하시고요. 이 여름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화이팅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